생각이 많으면 머리는 복잡해져. 복잡한 고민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지레 겁먹고 위축되고 결과를 미리 예측해버려서 시작조차 망설이게 되지. 결국 생각은 행동을 가로막는 걸림돌이 될 때가 많은 것 같아. 생각을 줄이고 단순하게 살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그게 사람 마음대로 되냐 말이지. 생각할수록 복잡해지는 고민을 하지 않으려고 내가 찾은 방법은 냅다 뛰는 거였어. 그냥 매일 한강 나와 뛰는 거야. 숨차게 뛰다 보면 모든 걸 잠시 잊게 되더라고. 그렇게 달리기에 재미를 붙이니까 몸이 건강해지고 몸이 건강해지니까 마음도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. 근데 달리기가 정말 좋은데 몇 가지 문제가 있더라고. 장마철에 비 오면 못 뛰어, 겨울에 눈 많이 오면 못 뛰어, 이래서 못 뛰고 저래서 못 뛰고 그런 날이 많아지니까 우울해지더라고. 그래서 실내 운동을 해야겠다 싶어서 찾은 게 복싱이야. 헬스도 해봤는데 내 취향이 아니고 축구, 농구, 테니스, 탁구 뭐 이런 거 내 취향 아니야. 그럼 하나 남지. 복싱밖에 없더라고. 아까 말했지. 생각을 줄이고 단순하게 살자고. 근데 그게 마음처럼 잘 안 된다고. 근데 복싱을 하면 생각은 짧게 실행은 길게 이게 되더라고. 겉보기에 단순한 동작 같지만 간결한 동작과 임팩트를 얻으려고 수천, 수만 번 같은 동작을 반복해야 돼. 생각 같은 거 할 시간이 어딨니? 그냥 하는 거지. 그게 복싱의 매력인 것 같아. 그냥 해. 잽, 카운터, 어퍼, 훅 이거밖에 없어. 그냥 해. 20대 젊은이들이랑 스파링 하다 보면 졸라 쳐맞아서 코피 터지고 갈비 금가고 그런 거지. 그냥 해. 그렇게 계속 도전하고 시도하는 거지. 그렇게 내 인생에도 유의미한 변화가 있을 거고 언젠가 좋은 기운이 찾아오겠지. 생각하지 마. 고민하지 마. 그냥 해.